안녕하세요, 밤이되었습니다. 저번주 창고에 먼지 청소는 하셨나요? 저야 뭐 똑같이 현생에 바빠 정리는 못했네요. 업데이트 소식 전 먼저 GTA6 소식입니다. 게시물로 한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뭐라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원본 사진과 번역본 사진 같이 보시죠. 네, 딱히 특별한 소식은 아닌 듯 합니다. 자, 그럼 4월 3주차 주간업데이트 소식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소식입니다. 페노라 크루즈 그리고 웨스턴 파워서지가 30%, 오베이 옴니스 EGT를 40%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남부 산안드레아스입니다. 오베이 아이바겐과 나가사키 키메라, 웨스턴 좀비 초퍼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시몬의 전시 차량은 코일 라이덴 차량을 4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시몬의 전시 차량일 경우 삭제된 차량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부동산 소식입니다. 클럽하우스 구매와 renovation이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클럽하우스는 델페로 해변 클럽하우스입니다. 또한 클럽하우스 사업장 구입 비용이 30% 할인하며 장비 업그레이드 비용도 30% 할인합니다. 클럽하우스 필요하셨던 분들 또는 사업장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입 또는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워스톡, 독티즈, 아레나, 엘리타스, 베니즈는 할인 품목이 없습니다.
이런 슈발.
다음으로 GTA 달러 및 경험치 배수 이벤트 소식입니다. 라마 임무가 달러 2배, 경험치 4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다가 납치당했다 라는 임무를 해보았는데요. 네, 그냥 사람 구하는 간단한 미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험치 올리셔야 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올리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버타임 럼블이 달러 및 경험치 2배, 짧은 여행 시리즈가 2배, 그리고 클럽하우스 재고 판매가 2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클럽하우스 창고 정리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어서 클럽하우스 재보급 미션 2배, 바 보급 임무가 2배, 클럽하우스 계약과 도전 그리고 명령이 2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길거리 묘약상에게 대나무를 판매하시면 달러만 2배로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슈발.
이번 주 무기배는 RPG가 30% 할인하며 플러스 회원은 그레네이드 런처를 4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시 차량과 폐차장 소식입니다. 차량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동차 모임 경품 이동 수단 소식입니다. 이번 주 경품 이동 수단은 쥐바치 JB700W로 변경되었으며 미션은 4일 동안 4위 내로 들기입니다.
근데
다음으로 기타 소식입니다. 모리화나를 포함한 바이커 사업장 판매 임무 중 하나를 완료하시면 흰색 하이브라스 티셔츠를 지급하며 짧은 여행을 완료하시면 검은색 하이브라스 티셔츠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한 바이커 사업장 판매에서 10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얻으시면 추가로 10만 달러를 지급한다고 하며 420 모자를 추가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모터사이클 클럽 능력을 무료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주 접속만 하시면 녹색 420 티셔츠를 지급하며 코일 지구의 날 티셔츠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주는 스낵을 무료로 구입 가능하며 이번 주에 처음 접속하시면 전부 자동으로 보충된다고 합니다. 또한 플러스 회원은 신규 카멜레온 도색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누락된 사항은 밤스코드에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임 트라이얼 위치와 시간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번 주는 바이크 위크입니다. 바이크 사업장 재고 정리 한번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추가 사항 또는 GTA6 소식은 밤스코드에 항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바이!